허허허, 안녕 친구들. 나는 카묘테다. 나는 카묘테다. 그네 마치로 끝나주마. 쇼! 떠나줘 카묘테. 나때 유추가 너 왜 이러어? 흐흐흐흐. 야! 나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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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두두이. 아직도 비가 오주마야. 앞에 떨어졌다. 뭐야? 뭐 했더라? 뜨. 오주냐? 잘라줘. 너 아기 삐다. 안녕. 아기 애프는 여기가 좀 몰라. 딸 고추 왔나? 어? 잠깐만. 흐흐흐. 웃긴 녀석. 다음에 만나자고. 뭐야? 나 여기 다음에 만나자. 그래. 누구야? 나 아기 치즈 나를 뭘 아주 또 끝나지 않았다. 으아! 산다. 나, 나, 와, 이봐, 아파, 와, 어, 여기 팔, 여기 오가 죽었구나. 죽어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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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웃긴, 뭐야?
악귀를 물리치는 퇴마의 힘!
와! 안돼! 칼로 찔렀다! 안돼!
새로운 힘으로 악을 봉인한다!
와! 아파!
이것이 새롭게 탄생한 퇴마검의 힘이다!
흐흐흐. 갈게, 안녕. 어, 뭐야? 어, 안돼! 나는 진짜 괴물을 했다. 초치 차로, 너가 초치 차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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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야? 안돼! 안돼! 아, 도망가야 돼. 안 돼. 안 돼. 누구 나 죽이겠지. 나는 아기의 치라고 해. 응. 안녕. 웬? 우와, 난 마치 아기 죽지. 와! 으허허허. 너는 죽게 될 것이다. 너 끝이야. 너가 끝이야. 카메 캠을 했지. 어때? 어때? 응? 뭐지? 이, 어, 어때? 어때? 웃긴 녀석. 아기 애플은 어디 갔지? 몰라? 음, 아기 애플은 엄마.
악귀여, 잠들어라.
응, 에이저 끝나줄게. 나 에이저는 끝나줄게. 알았다. 어? 캠을 될 거야? 그거. 이 받아라. 웃긴 녀석. 다음에 만나자고. 또 가자. 완전히 끝나주. 끼치 애들아 맞아. 어, 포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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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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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코녀. 와! 시시시시. 안녕. 또 만났네. 흐하하하. 아! 끝나주마. 파치기. 와! 대단한 녀석이야. 끝나. 너는 끝이야. 웃긴 녀석. 파도다. 파치기. 파치기. 와, 이 모기. 그냥 대단한 녀석이네. 뭐? 너는 끝이야. 파치기. 와! 에이저. 어! 어, 웃긴. 너는 끝이다. 마지막으로. 어때? 살려주세요. 끝났나? 다? 어? 으, 으, 어, 안돼, 안돼. 이게 뭐?
포탈 됐나봐. 안돼, 안돼, 이게 무슨 일이야. 아기 F야. 포탈 나고 파도 묻혔는데 왜? 나 코치로 왔는데. 근데 묻혔어. 와, 흐흐흐 흐흐흐. 언니 친구도 와, 불이야, 불! 안돼! 그냥 팀 끝나줘. 아, 맞대! 안녕, 웃긴 녀석들. 후후. 아! 살려줘! 어, 뭐야, 대단한 녀석. 웃기네. 돼지같이 신기하네. 와, 이, 어, 애빨 아파. 이 대단한 녀석이고 그냥.
아니, 왜 오늘 새벽 배송에 브로콜리가 안 왔어?
끝나주마.
아무 생각 없었네.
응, 바보들. 너를 다 끝나주마. 그래도 넌 잊을 수도 있겠냐? 실실실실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나는 착해. 너는 끝이다. 그럼 너는 뭐 너희들 되게 많아졌고 그래도 넌 잊을 수도 있어. 오, 이게 뭐야? 후후. 대단한 녀석이고 완전히 끝나지 마.